저도 떨려요. 지금. 저 원래 무대 진짜 안 떨리는데 정말 큰 날인 만큼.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36살 원지영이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세상 그 누구보다 이쁘고 아름다운 여자친구가 있는데요. 그 여자친구를 저의 여자로 만들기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하고 싶습니다. 블랙박스 라이브 제작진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라비도 좋았어. 기분이 어떤가? 그럼 우리끼리 보러 온 거고.
사람 엄청 많다.
어?
사람 엄청 많네.
우리 보러 왔나봐. 됐다. 이따 올게요. 잠깐 차에 타자.
오빠.
어? 어? 아.
뭐야?
비야.
한번 돌아가 보자고. Yesterday day. 한번 돌아가 보자고. Yesterday day. 너가 바로 손이었을 때에 핑계만 가득했었지 미래에 대해 소망과 두려움이 내 안에 공존했을 때에 yeah, 그때에 난 거짓말쟁이 나를 매번 속이면 내 안에 원하지도 않던 헛된 바람이 어느새부턴가 생겨.
BY BY.
그걸 따라가다 보니 나보다 네 세상이 더 행복해 해서 I apologize to myself. I'm sorry. 내가 원하는 걸 인정하지 않아서 미안해. 어나 내 무의식은 언제나 내 영이 원하는 곳으로 가게 만들었지. 더 큰 꿈에 집착을 시작해. 내 행복이 자각돼야 직장돼야 지났지만 내 날이 올 걸 알았네. I know my day day say 오늘 is my day day. 너도 행복하길 바래. You make my day day.
이거 여기 웨딩샵에서 해주는 그런가 봐.
아니야.
<laughs>
바보야?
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해 baby. 이제 꿈을 이뤄줄 차례 맘엔 DAYDAY. Shalom 모두가 나를 원할 day. I just wanna dance, dance like my birthday day. 나 선택받은 자 색다른 삶에 사는 날에 가득하네. 예감이 아주 괜찮은 날씨에 하늘과 태양은 밝다 못해 아름다워. 맥박은 차분 내 말은 안 해도 느껴질 거리. 제 나는 어제 나를 바라보지 않네. I don't care. 지금의 나로 말하면 one of cosmos most wanted. 왜냐면 내가 중심에 굳건히 있잖아. 주인공이 말한 구로 주인공이니까 너왜 아니라고 생각해. 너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에이. 이미 가졌다고 생각하고 움직여봐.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고 안 되는 것의 증거니까 네 머리가 아닌 영혼이 가는 대로 가. 기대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비가 내리는 법이야. 축복은 내가 벌린 이만큼 들어오는 거니까. 순수함을 우리 모두가 절대로 잃지 않기 원해 난.
<laughs> 어?
순수함을 우리 모두가 절대로 잃지 않기 원해 난. 어디가? 너의 날은 어차피 올 테니까 편하게 미리 너를 꺼내라.
Always on my grind. Finally I'm done. 난 나를 계속 움직이게 해. 나는 날 그대 내 향기가 배게. Welcome to my day.
얼굴 좋아 보이지 오늘 is my day day. 너도 행복하길 바래. You make my day day. 자고 일어날 때마다 새로운 my day day. I just wanna dance, dance like my birthday day. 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해 baby. 이제 꿈을 이뤄줄 차례 맘엔 day day. Shalom 모두가 나를 원할 day. I just wanna dance, dance like my bird. Dance like my bird. Dance like my birthday day.
자, 두 분의 결혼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축복 가득한 삶이 되시길
예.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미라, 우리 그 결혼을 위해서 내가 준비했어. 여기. 미란아, 결혼하자. 사랑해, DAYDAY. <laughs> 여기다 끌까?
영광입니다. 네. <laughs> 아, 생각보다 많이 떨리네요.
저도 떨려요. 저 원래 무대 진짜 안 떨리는데 정말 큰 날인 만큼 많이 떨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결혼 정말 축하드리고 행복한 나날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벤트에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알고 계셨어요? 아이들 진짜.
아, 어쩐지 계속 비와이 그거 보여주더라고요.
아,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 <laughs> 아. 저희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겠습니다. 블랙박스 라이브 화이팅!
화이팅!